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집에만 있기 좀 답답할 텐데 오늘 우리 말씀을 듣고 또 영상을 통해서 우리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해요. 저번 주에는 우리가 의심 많은 도마를 예수님이 만나 주셨잖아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늘로 올라가셨는지 말씀 한번 듣기로 해요. 자, 4단원 우리 말씀송 하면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친구들, 다들 잘들 지내고 있나요? 지금 이 시간은 선생님과 함께 4월 말씀송 배워보고 따라 해볼게요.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 아멘. 어때요? 잘 따라할 수 있겠어요? 선생님이 동작 하나하나 가르쳐 줄 테니까 잘 따라해봐요. 자, 손을 모으고 이르되 찬송할지어다. 원을 그려요. 찬송할지어다. 주의 이름으로, 자, 하늘로 손을 올려요. 주의 이름으로 오신 왕이여. 자, 손으로 왕 모양을 만들고 받치세요. 왕이여. 자, 하늘에는 손을 높게 올리고 하늘에는 평화요. 손을 흔들어 주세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자, 계단을 만들 거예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큰 원을 만들 거예요. 영광이로다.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 아멘. 어때요? 잘 따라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음악에 맞춰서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19장 9장 38절 말씀 아멘. 어때요, 친구들? 혼자서 연습할 수 있겠어요? 집에서 많이 들어보고 많이 외우도록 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사도신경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우리 친구들 함께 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여기 영상 찬양 나오죠? 율동 집에서 함께 보면서 따라해요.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기도해. 범사에 감사해 주만 바라보면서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기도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일주일 동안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덥고 코로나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예전과 같이 유치원도 가게 해주시고 선생님 친구들과 같이 교회에서 예배도 드리게 해주세요. 저희가 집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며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해주세요. 오늘도 우리 유아 유치부 예배를 위하여 수고하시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 축복해 주시고 건강도 지켜주세요. 지금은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 잘 듣고 믿음의 나무가 쑥쑥 자라나는 멋진 유아 유치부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우리 전도사님이 저번 주에 우리 친구들 선물 보는 거 받았죠? 그거 받은 친구들이 또 예배 영상과 더불어서 쿠키를 만들어서 올려주었어요. 전도사님이 그 영상 보고 너무너무 행복했고 우리 친구들도 감사했어요. 다음에 또 예배 드린 모습 우리 찍어서 꼭 올려주세요. 자, 오늘은 벌써 4월 네 번째 주가 됐어요. 4월에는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들은다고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며칠 만에 다시 살아났다고 했죠? 3일 만에 다시 살아났어요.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신 후에 저번 주에 누구를 만났어요? 혹시 기억나나요? 맞아요. 의심 많은 도마를 만나주셨어요. 그런 다음에 예수님은 또 12명의 제자들과 또 많은 사람들을 만나주셨어요. 그런 후에 오늘 예수님은 어떻게 되셨을까요? 자, 오늘 말씀 따라서 한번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다시 한번 크게 따라해 주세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이 하늘로
자, 오늘 말씀 또 한번 큰 소리로 따라해 주세요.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사도행전 1장 11절 말씀.
사도행전 1장 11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성경은 누구의 말씀이라고 그랬죠? 성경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제자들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제자들은 예수님 때문에 정말 기뻤어요.
<laughs> 이제 두렵지 않아요. <laughs> 이제는 슬프지 않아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다시 하늘로 가야 한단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헤어지는 것이 슬펐어요.
예수님, 저희와 함께 있어 주세요.
토닥토닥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하늘로 올라가지만 나 대신 성령님이 너희에게 오실 것이야.
갸우뚱 갸우뚱 제자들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어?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신다고요?
끄덕끄덕 예수님은 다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성령님께서 너희들을 도와주며 지켜주실 거란다. 그리고 너희에게 힘과 용기와 평안을 주실 거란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명령하셨어요.
성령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면 너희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그리고 땅끝까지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나의 이야기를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여라.
네, 예수님.
저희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겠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기쁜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겠어요.
제자들은 모두 큰 소리로 대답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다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구름에 쌓여서 예수님이
예수님! 예수님! 어디 계세요?
두리번 두리번 제자들은 하늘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을 쳐다보았어요. 그러자 천사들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왜 서서 하늘만 바라보고 있나요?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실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모습을 바라보았어요. 예수님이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세상 곳곳에 복음을 전하자. 으쌰, 으쌰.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힘이 나네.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대로 복음을 전했어요. 뚜벅뚜벅. 제자들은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두려움 없이 이 마을 저 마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제자들이 가는 곳마다 복음이 전해졌어요. 제자들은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힘이 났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명령대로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것을 믿으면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살 수 있다는 기쁜 소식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세요. 자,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예배하고 예배드리는 모습을 선생님들에게 사진을 통해서 보내주었어요. 그 사진을 이렇게 올렸는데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좋죠? 우리 은혜반 친구들은요, 이 화면에 정말 헌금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헌금 바구니에 헌금을 넣으려고도 해요. 또 어떤 친구들은 유튜브를 통해서 사도신경도 따라서 하고 주기도문도 따라하고 기도하고 이런 모습을 통해서 아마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실 거예요. 계속해서 이렇게 우리 친구들 영상 예배 드리는 모습들 올려주세요. 알겠죠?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 선물 받은 친구들은 이렇게 쿠키를 만들어서 사진을 보내준 친구들이 있어요. 조금 늦었지만 또 우리 계란을 또 꾸민 친구들이 또 그림도 그리고 사진을 올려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다음 주에도 계속해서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리는 모습들을 올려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첫 번째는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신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두 번째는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세 번째는 예수님이 다시 사신 것을 당당하게 전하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되어요. 자, 전사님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예수님은 다시 오시겠다고
예수님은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약속하셨어요.
두 번째, 성령님을
성령님을 우리에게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보내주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은 그럼 어떻게 해요? 당당하게 예수님을 전하겠어요.
당당하게 예수님을 전하겠어요.
우리 모두 다 이렇게 예수님을 당당히 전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되어요. 자, 전사님이랑 한번 그러면 기도할게요. 기도손, 기도무릎, 기도눈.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3일 만에 살아나시고 오늘 말씀처럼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하늘로 올라가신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시겠다고 또한 약속하셨습니다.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도 이 말씀 꼭꼭 기억하면서 한 주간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생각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로 해요. 성령 하나님, 한 주 동안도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첫 번째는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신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두 번째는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세 번째는 예수님이 다시 사신 것을 당당하게 전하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되어요. 자, 전사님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예수님은 다시 오시겠다고
예수님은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약속하셨어요.
두 번째, 성령님을
성령님을 우리에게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보내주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은 그럼 어떻게 해요? 당당하게 예수님을 전하겠어요.
당당하게 예수님을 전하겠어요.
우리 모두 다 이렇게 예수님을 당당히 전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되어요. 자, 전도사님이랑 한번 그러면 기도할게요. 기도손, 기도무릎, 기도눈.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3일 만에 살아나시고 오늘 말씀처럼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하늘로 올라가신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시겠다고 또한 약속하셨습니다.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도 이 말씀 꼭꼭 기억하면서 한 주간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생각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로 해요. 성령 하나님, 한 주 동안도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헌금송 하면서 집에서 우리 헌금 드리겠습니다. 우리 큰 소리로 따라서 하면서 하나님 앞에 헌금 드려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헌금 우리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가운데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드리는 이 헌금을 받아주시고 드린 친구의 이름과 또 가족과 가정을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으로 그러면 오늘 예배를 마칠게요. 주기도문송 우리 함께 따라서 해볼게요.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안녕하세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 가정예배 잘 드리고 부모님 말씀 잘 순종하셨나요? 와, 순종하셨다고요? 박수 쳐드릴게요. 우리 모두 교회에 오고 싶고 친구들도 만나고 싶죠. 그런데 아직 코로나가 안 끝나서 못 만나죠. 하지만 우리가 매일매일 기도하면 만날 수 있어요. 자, 우리 약속 한번 해볼까요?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 고리 걸고 꼭, 꼭 약속해. 와, 약속했죠? 자, 권사님이 광고를 세 가지 할 거예요. 자, 1번 주기도문 암송대회가 있다고 저번 주에 이야기했죠? 자, 5월 첫째 주까지 보내주세요. 엄마한테 연습 많이 해달라 그래서 우리 친구들 권사님이나 또 선생님들께 전송해주세요. 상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2번 예배 인증샷 이벤트가 있습니다. 예배 드리는 모습 엄마한테 사진 짤깍 찍어서 이것도 보내달라 하세요. 자, 이것도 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3번 헌금을 모아주세요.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릴 때마다 교회에서도 헌금했죠? 자, 집에서도 예배 드릴 때 예쁜 봉투에 매주 모아서 모아주시면 교회에 오실 때 가지고 오시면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죠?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안녕!